야당의 당 대표가 아니고 집권 여당의 당 대표지 않습니까? 그러면 소인배 같은 생각을 접으시고 포용과 공존의 정신으로 화합의 정신으로 대인다운 품위를 좀 보여주면 좋겠다.
그 정청래 대표가 예방 안 했죠.
네, 네.
악수 안 하신다고 했는데요.
네.
만약에 악수를 한다고 하면 당연히 악수에 응하실 생각인가요? 아니면 대표님은요?
제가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 정청래 대표가 사람하고 뭐 악수한다.
악수한다. 악수는 사람하고 한다.
악수는 사람하고 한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참 뭐 그 말을 그대로 뭐 인정한다 하더라도 정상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우리 국민이라면 어느 누구가 정청래 당대표하고 기꺼운 마음으로 악수할 사람이 있겠습니까?
네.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각자가 자기 책무가 있고 그다음에 해야 될 일이 있고 각자 자기 자리에서 의무적으로 지켜야 될 도리 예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정청래 당대표가 당선되고 난 이후에 축하난을 보내주었습니다.
네.
그리고 그동안의 국회의 관행은 당선된 당대표는 다른 당의 당대표를 찾아가서 예방을 하는 것이 관례였습니다.
네.
원내대표도 선출이 되면 다른 당의 원내대표를 예방하는 게 그동안의 관례였습니다. 그런 아름다운 국회의 전통을 지금 무참히 짓밟겠다는 이야기인데 지금은 이제 야당의 당 대표가 아니고 집권 여당의 당 대표지 않습니까? 그러면 소인배 같은 생각을 접으시고 예, 포용과 공존의 정신으로 화합의 정신으로 대인다운 품위를 좀 보여주면 좋겠다라고 하는 말을 드리고 싶어요.
네. 이 방송을 보시고 악수를 하면 좋겠네요. 예방도 하면 좋겠고.
아, 저는 언제든지 악수를 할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 악수를 하지 않겠다라는 그 전제에는 계엄에 대한 사과를 먼저 국민의힘이 해야 된다. 그리고 윤석열 전 대통령과 확실하게 거리를 두고 손절을 해야 된다. 이게 좀 깔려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지금 말씀하신 두 가지는 이미 제가 다 사과를 했습니다. 계엄은 잘못된 것이었다라고 제가 한 두 번을 지금 사과를 했던 것 같고, 우리 당 의원님들도 12월 3일, 그러니까 12월 4일 새벽에 국회에서 해제 의결이 되고 난 이후에 빨리 국무회의를 열어서 정부에서 해제 조치를 하라라고 우리가 성명서도 그때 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미 우리는 계엄에 대해서는 이미 입장 표명을 했고 반성과 사과를 이미 했다.
근데 왜 민주당과 그리고 정청래 대표는 사과하지 않았다라고 보는 걸까요?
이분들은 계엄의 문제가 아니고요.
예.
우리를 내란당이라고 자꾸 몰아붙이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그런 프레임을 짜는 겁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지나치게 정치적으로 공방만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중요한 상황은 아닌 것 같다라고 보여지고요.
네네.
오히려 최근에 제가 우리 당에 윤석열 대통령은 더 이상 없다라고까지 제가 발언을 하고,
제가 그거 여쭤보려고 그랬습니다. 진짜 없습니까?
네, 우리 당에서 이미 윤석열 대통령은 탈당을 하셨고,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의 지금 현재 상황에 대해서 누군가 거기에 옹호를 하거나 뭐 찾아가거나 이러지는 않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지금 현재 벌어지고 있는 일들이 만약에 그런 과정에서 있는 것을 가지고 공박을 한다고 치면은 사실 원인 자체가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정청래 당대표가 얘기했는 것은 제가 볼 때 원인 무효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그런가요? 근데 이제 많은 국민들께서 걱정을 하는 부분이 뭐냐면 당연히 없죠. 윤석열 대통령이 뭐 지금 탈당도 했으니까요. 물리적으로 보면 없는 게 맞는데 여전히 전한길 강사 또는 김문수 지금 당대표 후보시잖아요. 지금 전한길 유튜브 강사 유튜브에 나와가지고 입당을 원하면 받아주겠다. 여전히 윤석열 대통령의 어떤 그림자라고 해야 될까요? 계속 어떤 연관성이 나온단 말이죠.
지금 하필이면 이제 전당대회를 하고 있다 보니까 아마 득표를 위한 어떤 전략적인 발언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단지.
예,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또 우리 당이 지금 지난번에 전한길 강사에 대한 부분에 그 이슈가 되었을 때도 많은 사람들이 이런저런 얘기가 있었는데, 우리 당이 어떤 특정인 한 사람이 들어온다 뭐 나간다 하더라도 그걸로 해서 당이 좌지우지 될 그런 정도로 취약한 정당은 아니지 않습니까?
네. 네네.
예, 그렇기 때문에 당원들께서는 충분히 거기에 대해서 판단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전한길 강사도 본인이 입당하기 전에 여러 가지 뭐 발언이나 행동이 있었지만 우리 당의 당원이 되고 난 이후의 행동은 또 좀 그거보다는 좀 다소 조심스럽게 움직이는 것 같고, 이미 그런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서울시당에 그 은행에 대해서 좀 조사를 해라.
네네.
그리고 문제가 있다면 당헌 당규에 따라 가지고 적절하게 조치를 취해라 라고 이미 제가 한 두 번 지시를 해서 아마 지금 서울시당에서 그 부분 조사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이 자리에서 대표님께서 말씀을 해주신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은 당에 더 이상 없다. 단순히 뭐 당원이냐 아니냐 이런 문제를 떠나가지고 의지하거나 그 그림자에 있는 상황은 아니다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신 거고, 다만 지금 전당대회이기 때문에 그 당원의 어떤 마음을 이용할 수는 있다. 이렇게 보면 될까요?
네, 그렇죠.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나 정청래 당대표의 경우에도 사실 득표를 위해서 우리 상식적으로는 이해가 안 되고 납득 안 되는 발언을 얼마나 많이 했었습니까?
거친 발언들도 했고요.
예, 거친 발언도 많이 했고요.
네.
그런 상황하고 유사하게 이해를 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대표님께 직접 듣고 싶은 말씀이 하나 있는데, 그러면 국민의힘의 지지율이 상당히 지금 현재 안 좋잖아요, 사실. 뭐 그 이유는 뭐라고 분석하고 계십니까?
우리 지지율이 안 좋은 거에 대해서는 뭐 제가 지금 현재 비대위원장을 맡고 있는 입장에서 뭐 입이 10개라도 변명은 하지 않겠습니다. 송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다만 지금 현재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취임한 지 2달 좀 남짓 되었는데 아무래도 허니문 기간이라고 하는 점을 또 무시할 수도 없고, 그리고 그동안에 우리 당에서 여러 가지 이제 그 과정들을 쭉 거쳐서 대선까지 이제 패배를 하다 보니까 그 우리 당 내의 지지자들이나 당원들 간에 아무래도 좀 패배의식이나 상실감 이런 부분들이 생각보다 좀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런 부분들이 우리 당을 계속 지지하지를 않고 오히려 이재명 정부에서 잘못되는 행동을 하고 지금 이번에 관세 협상도 지금 사실 좀 문제가 많고 그다음에 세법도 사실 문제가 많은데 이런 것들을 보면서 오히려 왜 우리 당에서 그동안에 제대로 못 해가지고 이렇게 정권을 뺏겼느냐 이런 상실감에서 지지율이 더 떨어지는 부분들이 있지 않느냐.
그분들은 그러면 언제든지 국민의힘 정상화되면 돌아올 수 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전당대회를 계기로 해서 아무래도 이제 전당대회를 하다 보면 당대표나 최고위원 후보들이 이런저런 우리의 갈 길은 어디냐, 우리 미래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 당은 또 변화해야 된다, 쇄신은 어떤 걸 하자, 이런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올 텐데 그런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혁신 전대가 되면서 그 우리 당원들이나 국민들의 어떤 신뢰 또는 관심 이런 것들을 좀 더 많이 유발시킬 수 있지 않을까.
네. 네.
그 과정에서 이제 다음 지도부가 구성이 되고 나면 그 사이에 조금 더 국민들의 우리가 좀 더 뭘까 신뢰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쪽으로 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일시적인 상실감이라고 보는군요.
상실감이 생각보다는 큰 것 같습니다. 우리 지역에도 가보면 저를 진짜 굉장히 그 열렬히 지지해 주시던 그런 분들도 왜 국민의힘이 그렇게 해서 정권을 빼앗겨서 이런 상황을 만들었느냐 이런 이야기들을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계십니다. 그분들은 아마 대선 패배 이후에 아직 그 상실감에서 벗어나지 못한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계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네. 제가 그 위원장님을 한 달 전부터 모시고 싶었던 이유 중에 하나도 국민의힘에 대해서 최근 들어 가장 큰 많은 고민을 하고 계셨을 것 같더라고요. 물론 뭐 이제 비대위원장이기도 하지만 대선 이후에 국민의힘에 실망한 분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고민이 컸을 것으로 판단이 돼서 오늘 모시고 말씀을 듣고 싶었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당대표 선거 전당대회가 지금 진행 중인데 새로운 인물은 없고 기존의 대선 후보분들과 그다음에 이제 새로운 분들 들어가셨어요. 그리고 지금 네 분으로 압축이 됐는데요.
대선 후보가 되는 겁니까? 그때 당시에 김문수 후보가 지금 가장 유력한 상황 아닌가요?
그 부분은 지금 특정인이 유리하다 또는 불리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매우 조심스럽다고 <laughs> 봅니다.
많이들 예상을. 네네.
제가 비대위원장으로서 전당대회를 관리해야 될 책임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엄격하게 객관적으로 봐야 될 상황이라서
알겠습니다. 네네네. 뭐 어느 한 분을 또 편들 수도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어떤 분을 편들 수도 없고 또 다른 분을 뭐 디스할 수도 없고 우리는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전당대회를 성공적으로 잘 개최하고 완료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제 책무라고 비대위원장으로서의 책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네. 그러면 제가 그럼 이렇게 여쭤보겠습니다. 어느 분이 되더라도 새로운 당대표는 정청래 민주당 대표하고 협치도 해야 될 것이고요. 또 뭐 다투기도 해야 될 텐데 어떤 전략이 국민의힘에 지금 가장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아마 새로운 당대표가 어느 분이 되더라도 정청래 더불어민주당 당대표가 저렇게 여당이라고 하는 집권 여당으로서 전국 흐름을 전체적으로 포괄적으로 책임지고 있는 분의 인식 변화가 오지 않는 한 쉽지 않을 거라는 생각은 듭니다.
네.
그런 점에서 우리 새로 들어온 당 지도부에서는 아마도 그 협조할 것은 협조하지만 굉장히 강력히 투쟁할 때는 더 가열차게 투쟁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분이 네 분 중에 계시는 거죠?
네.
<laughs> 예. 강하게 투쟁할 수 있고,
저는 우리 당의 그 당대표 후보 네 분이 누가 되더라도 아마 그런 점에서는 차이는 별로 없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드린 질문이지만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걱정하고 계신 게 뭐냐면 지금 민주당에서 정당 해산 얘기 나오잖아요. 정당 해산 얘기 나오잖아요. 이게 지금 특검이 연말까지 진행이 될 것이고, 그다음 곧이어서 바로 재판이 될 것이고, 국민의힘 의원님들도 수사 대상에 지금 뭐 압수수색도 당하고 있으니까 계속 그런 식으로 몰아가면서 결국은 정당 해산을 노리는 것이 아니냐, 이런 분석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어서
네, 그것도 일종의 프레임인 것 같습니다. 이제 지금
정당 해산까지 그러면 안 간다고 보시나요?
이런 거죠. 정당 해산을 한다라고 전제를 하고 이야기하는 것은 아까 그 추미애 그 법사위원장 뭐 후보라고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야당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겠다는 것이죠.
그 프레임이다. 네. 네.
그럼 결국 일당 독재로 가겠다는 것이고 그 일당 독재를 가겠다는 것을 대한민국 국민들이 과연 용납할 수 있느냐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더군다나 지금 우리 당 의원들 몇 분에 대해서 네 분인가 압수수색이 들어왔는데 그 압수수색 그 내용이 전부 다 과잉 수사예요. 실제로 들어와서 압수수색 해가지고 제대로 된 그 압수수색 그 성과를 가지고 가진 게 없습니다.
음.
근데 예를 들자면 이런 거죠. 임종덕 의원에 대해서 우리 국회 의원회관에 이제 압수수색이 들어왔는데 임종덕 의원에 대한 혐의점이 뭐냐면 그 과거에 청와대 이제 대통령실에 안보실장인가 근무할 때 그때 있었던 일을 가지고 한 거예요.
네.
그런데 그 당시 그 시기에는 임종덕 의원은 휴가를 갔던가 해가지고 아예 또 그 일에 관여도 안 했습니다. 설령 했다 하더라도 압수수색을 하려면 용산의 대통령실에 가서 컴퓨터를 찾아야 될 거 아니겠어요.
컴퓨터와
그런데 국회의원 회관에 와가지고 이미 그거 다 지나고 난 뒤에 있었던 걸 가지고 여기 와서 그걸 찾는단 말이죠. 이건 있을 수가 없는 거죠.
보여주기, 망신주기.
그래서 망신주기죠, 한마디로. 한마디로 망신주기고 국민들에 대해서는 계속 압수수색이 들어오면서 야 봐라, 야당 의원들이 이렇게 다 압수수색 대상이 되는 거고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다. 그러니까 이 정당은 다 기본적으로 나쁜 정당이고 해산을 해야 된다. 이런 분위기로 몰고 가기 위한 프레임에 불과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법률적으로는 전혀 지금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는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 싶어요.
알겠습니다. 저를 포함한 많은 분들이 이제 국민의힘을 크게 걱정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질문을 드려봤습니다.